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니뜨 인조가죽 손잡이 커버, 카멜 색상이 4,000원에 특별 할인 중이에요. 뜨개질 작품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줄 아이템으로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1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하비티 소프트 대형 샤워볼로 샤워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34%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2,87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크기로 풍성한 거품과 부드러운 사용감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KC인증 대정워터스 물이콸콸 단수자바라 세로형으로 깔끔한 주방을 완성하세요. 튼튼하고 믿을 수 있는 품질 15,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주방의 변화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만능 해결사 툴마스터 다용도 가위를 만나보세요. 전선 스트리퍼, 압착 기능까지 갖춘 다재다능한 이 가위가 49% 할인된 11,900원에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복잡한 작업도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1위입니다. 국산 믿음 3마력 모터. 강력한 성능의 단상 2.2kW 모터와 풀리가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필요한 작업에 바로 투입 가능. 지금 바로 20만원에 만나보세요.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